이 창동 라면 축제하죠. 이 젊은 친구들 많이 오네요, 여기. 여기 보이소. 맞죠? 아, 자, 보이소. 이거 먹고. 학생들이 오가 하는 것 같네.
아기라면, 훌륭한 라면.
어, 아기라면, 예. 예. 그 나중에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은 유튜브 찍고. 어.
아, 이거 비싸네. 만 원, 만 원이네.
자, 예, 저기, 여기 보이소. 해산물 불짬뽕 라면입니다. 나중에 한번 먹어볼게요. 자,
삼십일 번 손님.
자, 요거는 무슨 라면이에요? 특산물 라면이네요. 이게 보면. 어, 젊은 친구들이 라면 많이, 어, 요즘 진라면이 대세인가? 어, 일요일이라서 사람들이 많은데, 이 동영상 때문에 사람들 얼굴을 못 찍겠네요. 어, 이 사람들이 많으니까 요즘에 초상권 때문에 얼굴을 못 찍겠네요. 다들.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어, 이거 참 난감하네요. 어, 행사 많이 하네요. 어, 여기 저 우리 친구도 있네요. 저 친구. 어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끝.